자, 이번에는 이제 천골하고요. 이 척추 요추 아래에 있는 천골뼈죠. 우리 보통 엉치뼈라고 하는데 이 천골뼈와 그다음에 후상장골릉 해서요. 장골뼈, 우리 그 골반뼈가 있는데 이곳에 이제 골반이 원래 잘 만져지셔야 되고요. 대부분 골반 제한이 많으신 분들이 살이 쪄도 이쪽으로 많이 찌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골반을 마사지를 해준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요추 쪽에 요추 2번부터 4번 라인 쪽에 신장이 실제로 있는 장기죠. 신장이 실제 있는 곳이죠. 그래서 신장 부위를 편안하게 릴렉스 마사지를 합니다. 이쪽에 이제 같이 있는 근육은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요. 이 허리 쪽에 있는 이 방형으로 있는 근육에서 요방형근이에요. 그래서 허리 대부분 약화되시고 이유 없이 허리 아프신 분들 보면 이쪽 근육이 많이 약화되신 분들이 많은데 허리는 일단 신장하고 관계 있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신장 부위를 편안하게 수건을 이용해서 마사지 해주시다가 이 장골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천골에서부터 장골을 그대로 따라서 깊이 파듯이 엄지를 고정하신 상태에서 뼈를 파는 느낌으로 파주시고요. 엄지도 이용하시고 후장사지도 이용해서 파시면 돼요. 그럼 후상장골릉 가장 높은 지점, 이렇게 만지시면 뼈가 딱 느껴지는데 뼈의 가장 높은 지점을 그대로 따라가시면 요추 4번이 나오거든요. 요추 4번 양 옆에 1.5치 옆이, 그러니까 후상장골릉에서 그대로 연결하시면 돼요. 여기가 대장의 그 뿌리, 대장의 진단점인 대장 수자리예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유명한 변비 치료사분이 여기 나막신 신고 밟는 거 이제 본 적이 있는데요. 이 대장 심하신 분들은 여기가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변이 원활하지 않으시거나 변을 보더라도 시원하지 않고 잔여 이제 그 분비물이 많이 묻고 또 이제 막 그 가느다란 변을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곳을 마사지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후상장골릉 선에서 연결해서 양쪽 1.5촌 사이 대장수 풀어주시고 다시 후상장골릉을 여기를 잘 풀어주셔야 이 대장이 잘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중요한 진단점이면서 이 마사지 부위입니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천골 마사지를 할 텐데요. 천골은 이 천골 그 뼈 안쪽으로 바로 가시면 바로 자궁 나오세요. 그래서 생식기를 진단한 중요한 진단점인데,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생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 천골 마사지를 아주 열심히 좀 집중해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천골은 열을 많이 내주시는 게 좋은데, 비벼주시거나 문지르거나 또는 핀칭해서 뜯어주는, 보면 지금 이렇게 되게 날씬하신 분인데도 지금 골반이 많이 이렇게 묶여 있어요. 묶여 있고 셀룰라이트 굉장히 많이 끼어 있거든요. 이곳에 뜯듯이 천골 마사지 해주시고요. 특히 아랫배가 차시고 생리 쪽이 안 좋으시고 한 분들은 여기 열을 내주시면 좋거든요. 물론 여기다 핫팩도 하고 석고를 뜬다든지 여러 가지 열을 내는 행위들을 하는데요. 손으로 하실 때는 소지 측면 중에서 특히 손가락 쪽 말고 손바닥 쪽 면을 이용해서 강하게 천골 부위를 움직여주면서 마찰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그 안쪽에 있는 내장기 중에 특히 여성들의 생식기 쪽에 냉증이 많으신 분들은 천골을 집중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고주파 하실 때도 여기 집중해서 마사지 해주시고요. 지금 금방 마사지했던 그 라인들을 기기 관리할 때도 마찬가지고, 석션도 마찬가지고, 스톤도 마찬가지겠죠. 열을 충분히 내주셔야 하는 곳이 바로 이 천골 부위입니다.